헐.
뭐야?
헐. 헐. 아, 근데, 아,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작아가지고, 어? 이거 큰, 야, 이거 엄청 큰 기대했던 사람은 완전 실망하겠는데?
따다다둥.
음.
되게 높은 줄 알았는데.
어. 저거 좀 조그만 거 조금. 볼 것도 없, 야, 이게 끝, 야, 이 동네에서 있을 그게 없네.
잠깐만, 저기에다가 손 올려.
응, 그거 이따 사진 찍어야지. 어.
생각보다 많이 기울었지만 크지는 않네.
응.
아, 저 성벽에도 올라갈 수 있나 보다.
응.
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
그냥 올라가면 되겠지.
점프해서?
계단이, 계단이 있지 않을까?
점프해서 올라가는 거야? 점프? 점프? 너 누텔라 두 개 먹었으니까 저거 두 번은 뛸 수 있는
응.
아니야.
2단 점프, 2단 점프. 점프, 점프. 어, 너 게임할 때처럼. 응? 점프, 점프.
마리오, 네가 마리오라서
어. 점프, 점프.
찍어야 이제.
어.
그만 찍으면 안 되나?
그만 찍어?
어.
알았어.
어. 오늘.